딴딴따단. <laughs> 예, 걸어다니면서 흥얼거리는 나만의 노래를 소개하는 시간, 걸어다니는 쥬크박스. 오늘은 아, 열여섯 번째인가요? <laughs> 지난번 허만호 장로님이 추천하셨던 하영주 집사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장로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이렇게 교회에서 한 번씩 만날 때마다 아는 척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갈릴리 성가대에서 소프라노를 맡고 있는 하영주 집사입니다. 이동구역에서 황진아 권사님이랑 이선영 권사님 여러분에게 신앙적으로 잘 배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거구에서 악명 높은 분 두 분을 또 <laughs> 거론하셨네요. <laughs> 특별히 또 소프라노나 그러는데 이러면 전부 많은 분들이 기대가 너무 심해요. 그래서 그냥 성가대로 대충 섬긴다 그러셔야 되는데, 네. 어, 코로나십구 가운데도 어떻게 지내고 계셨나요?
아, 코로나가 좀 고단하고 피곤한 일상 가운데 있고 약간은 음, 머뭇거림이기도 합니다. 제가 하필 코로나와 약간 관련 있는 대로 직장을 옮기다 보니 다른 때보다 두 배로 바쁘고 분주하고 힘든 가운데 있는데요. 원래 이런 중요한 시기에 자기 실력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배우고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아하. 어, 이 포항오천교회에서 제가, 저는 좀 뵌 지가 정말 청년부 때부터 오래 배웠는데 또 의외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처음 배웠다 이런 느낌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포항오천교회는 집사님에게 또 어떤 의미가 있나요?
오천교회는 보물창고입니다. 여기서 사랑하는 나의 반쪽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또 찬양하는 귀함, 존귀함 이런 것도 가르쳐 주셔서 정말 포항 오천교회는 보물창고입니다.
어떤 우리 교회에 어떤 보물이 있나? <laughs> 네, 아마 집사님께서 보물이시겠죠.
보물이 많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 이 시간에는 또 영상 편지를 쓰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누구에게 영상 편지를 쓰실 건가요?
사랑하는 나의 반쪽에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아들에게도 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편지 한번 띄워주시죠.
음. 내 사랑 승복씨 보고 있나요? 아, 제가 요새 너무 분주하고 바쁘고 당신한테 신경을 많이 못 썼는데 고단함 가운데도 집에 오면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안식처, 당신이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원래로 이십이 년째 들어오는데 아, 부족하고 좀 많이 모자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그래서 서로 부족한 점 채워가면서 이렇게 서로 위로를 해줄 수 있는 가정이라서 너무 감사하고 어, 아프지 말고 이제 허리도 아프다 하고 여기저기 자꾸 아프다고 하는데 아프지 말고 앞으로도 부족한 부분 보듬어 가면서 팔팔하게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삽시다. 그리고 떨어져 있는 우리 아들 지민이 잘 보고 있지? 어, 떨어져 있지만 학교 생활 잘하고 알바도 열심히 하고 있는 내가 참 자랑스럽고 대견스럽다. 엄마도 내가 처음 키우는 자녀라서 많이 서투르고 부족했었는데 이렇게 씩씩하게 자라줘서 고맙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늘 너의 뒤에서 너를 기다리고 계시니까 살다가 힘들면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고 오늘 부를 찬양처럼 주의 손에 너의 손을 포개고 주의 발에 너의 발을 포개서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 사랑한다 우리 아들. 사랑해.
<laughs> 예, 오늘은 흐뭇한데요. 자, 방금 곡 소개가 얼추 나왔어요. 자, 제가 봐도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인 건 알겠는데 오늘 이 곡을 어떻게 선정하셨는지 그리고 또 우리 성도님들과 나눌 은혜가 어떤 건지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바쁘기도 바쁘니까 자꾸 제가 뭘 주관해서 삶을 살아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찬양을 보면 주의 손에 진짜 나의 손을 포개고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서 이제 나의 삶이 아닌 주님의 삶을 따라가는 삶이 되고 싶어서 이 찬양처럼 살고 싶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예, 조금 이따 한번 들어볼 텐데요. 저희가 걸주는 아, 챌린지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 다음에 아, 또 누구를 추천하시는지.
아, 제가 음정도 잘 못 잡는데 처음에 성가대를 섬기게 되었을 때 포기하지 않으시고 어, 격려해 주시고 어, 발성하는 법, 찬양하는 법, 또 찬양의 귀함, 기쁨을 알려주신 이기락 장로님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지금도 그때처럼 그 열정적으로 가르치던 선한 모습이 한 번 더 뵙고 싶어서 이기락 장로님을 초대하겠습니다.
아니, 이미 <clears throat> 찬양을 되게 잘하시는데 아, 이렇게 잘하게 된다면 저도 이기락 장로님께 찬양을 배워보고 싶고요. 특별히 아저씨다 이기락 장로님을 다음 주에 한번 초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시간은 출연료를 지급하는 시간인데요. 저희가 그냥 또 찬양을 청해 듣지는 않아요. 자, 모든 분들에게 드리는 아, 코로나 시대에 내 마스크 잃어버리지 않는 스트랩과 좀 이따 찾아가시면 되고요. 한번 뽑아주시죠.
짠!
자, 선물이 푸짐합니다. 어, 네, 노팅힐 커피숍 쿠폰.
우와!
<laughs> 네, 자, 요 미리 두 장을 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이어서 하영주 집사님께서 들려주시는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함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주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보혈 날 자유케 하리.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리. 주의 손 날 위해 찢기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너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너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 날 위해 찢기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돌이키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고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